어제 아침에는 이 주빌리 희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로는 주빌리라고 그래요. 주빌리. 그래서 일곱 안식년. 땅에다가 우리가 파종을 하는데 6년 동안은 농사를 짓고 7년 때는 쉬어요. 그게 안식년이거든요. 안식년을 7번 합니다. 7번 하고 50번째 되는 해 50년째를 희년. 희자가 기쁠 희자입니다. 그 주빌리, 그런데 주빌리는 기쁨, 해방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매 50년마다 노예도 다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남에게 빚진 거 다 탕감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빌리라고 하는 것은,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해방의 의미가 있고 다시 시작하는 의미가 있다. 이제 우리가 신약에 와서 희년을 영적으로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날마다 희년이에요. 만일 우리의 지나간 죄나 우리의 실수나 또 우리가 지은 여러 가지 허물들을 계속 쌓아놓는다면 우리는 못 살아요. 그 죄가 너무 무거워서 마음의 심적 부담, 영적 부담 때문에 못 살아갑니다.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기쁨을 줘요. 그게 주빌리예요. 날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희년이다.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빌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오늘 본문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잘 믿어야 돼요. 아, 나는 크리스찬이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크리스찬이냐, 진짜 말씀대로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이 교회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제대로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말씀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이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것을 주셔도 우리가 그거 관리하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저는 복 받고 망한 사람 많이 봤습니다. 예, 진짜로요. 복 받고 그걸 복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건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물질을 주셨더니요, 물질 받고 망했어요. 본인은 망한지 모르죠.
물질이 없어져야만 한 게 아니에요. 물질을 주시니까 하나님 떠나버려요. 그건 망한 거죠. 그건 독이에요, 독. 그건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걸 가지고 더 잘 섬기고 우리가 더 말씀대로 살면 그건 축복입니다. 분명히 그건 blessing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 주셨어요. 더 잘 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멀리 떠났어요. 그건 독입니다. Poison. 그건 독이에요, 독. 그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23절에 보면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라 그랬어요. 토지. 토지 어떤 토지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다 분배를 합니다. 그게 다 몫이라 그래요. 몫. 제비를 뽑아가지고 12지파가 다 이렇게 분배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토지를 분배받은 땅을 영원히 팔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원히 팔지 말 것은 다 내 것이라. 토지는 다 내 것이라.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원히 토지를 팔지 마. 그리고 말씀하기를 그 이유는 토지는 다 내 거야. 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뭐라 그래요? 너희는 거기다 줄겁시다. 나그네다. 우거하는 자다. 그 말은 임시거주자 그런 뜻이. 임시거주자. 임시거주자예요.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다. 너는 다 나그네고 우거하는 자지 임시거주자지 땅이 너 것이 너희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땅을 내가 주인인 것처럼 그것을 영원히 팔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이하 말씀이 다 그런 말씀입니다. 네. 땅을 영원히 팔지 마라. 그러니까 그런 거류민이란 말은 임시 거류자, 임시 거하는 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냥 나그네예요. 나그네. 그리고 임시 거하는 자예요. 아, 나는 아파트 43평 샀어. 나는 성공했어. 좋아. 거기에 만족하지 마요. 그게 우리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기를 땅은 다 내 거야. 다 내 거고 너희는 임시 거류민이야. 임시 거주자라 이거예요. 임시 거주자. 예. 예, 제가 머물고 온 그 숙소는요, 한국 사람이 지은 호텔이에요. 호텔도 아니고 그냥 엠스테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거다. 그 오피스텔 같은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다 한국 제품이야. 뭐든지 다 한국서 갖다가 쳤는데 진짜 한국 사람들은 건물 잘 집니다. 그 옆에 가니까 한국말로 분양, 분양, 분양 다 써놨어요. 외국인데도. 네.
굉장히 좋아요. 바닥에 다 타일을 하고 그냥 뭐 우리 집은 서서 하는 샤워실, 한 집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 있는 거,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사고 팔지 말라고 말씀했냐면 그건 너희 것이 아니야. 너희는 잠시 그곳에 거류하다가 가는 거야. 이 말씀을 하시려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거기 보면 너희 기업이 24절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하라. 거기 줄 그어놓으세요. 토지를 물어라. 예를 들어서 우리의 친족 가운데 말이에요. 우리의 친족 가운데 누가 생활이 어려워서 자기 땅을 임시로 팔았어요. 팔지 말라고 그러는데 팔았어요. 그러면 빨리 그 친족 중에 돈 있는 사람이 얼른 그 땅을 사서 도로 돌려주라. 이게 토지를 무른다는, 기업을 무른다 그런 뜻입니다. 거기 보면 계속 그 얘기예요. 기업 물으라, 기업 물으라, 기업 물으라. 있는 자가 그 땅을 사가지고 다시 그 사람에게, 토지 판 사람에게 돌려주라. 그런 말씀. 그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그 땅은, 가나안 땅은 너희 땅이 아니야. 그건 내 것이야. 너희 친족 가운데 조금 재물이 있어서 이렇게 사는 사람은 괜찮은데 재물이 없어서 자기가 기업으로 받은 땅을 파는 경우가 있으면 돈이 있는 사람이 그걸 사가지고 도로 돌려주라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죠? 나누라는 겁니다. 나누고 돌보라. 예, 자본주의는 원칙적으로 성경주의가 아닙니다. 원칙은 사도행전 2장은 자본주의가 아니에요. 빈익빈 부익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있는 사람은 기업을 물어주라. 대신 사서 돌려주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나누고 베풀라고 하는 나눔과 베풀음의 원리다. 그걸 써놓으세요. 그런 말씀을 쭉 하다가 기업 무른다는 그겁니다. 거기 보면 계속 기업 무르는 얘기가 나와요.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있는 사람이 그걸 사가지고 그 사람에게 도로 돌려주는 것을 기업을 무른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35절 보세요. 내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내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그를 도와 객이나 우거하는 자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 같은 말씀이죠. 가난한 자가 있거든, 내 동족 가운데 가난한 자가 있거든 객이나 고아처럼 생각해서 너와 함께 그에게 모질게 하지 말고. 그 잠언에 보면요, 이 가난한 자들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와요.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고요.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고 했어요. 그건 틀림없이 맞아요. 네. 서양 사람들이 지금은 많이 타락했어도 저렇게 잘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사람들의 생각에는요, 약자 편이에요. 네. 우리나라는 요즘에 들어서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있지, 옛날에는 장애인 배려도 안 했어요. 요즘에는 장애인 표시 있는 그 주차장에 갖다 댔다가는요, 그거 벌금 엄청나게 뭅니다. 그거. 네. 옛날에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뭐 엘리베이터를 타도 시각장애를 위해서 이렇게 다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외국 서양에서는 그거 벌써 수십 년부터 했던 거예요. 우리는 이제서 복지국가라고 할 만큼 된 거예요. 나눕니다. 그게 부모가 자녀들에게 유산 물려주는 거 없어요. 이 동양 문화입니다. 그게요. 그게 다 사회 환원이에요. 다 기부합니다. 기부 문화가 서양에서는 굉장히 발달돼요. 왜냐하면 서양은 biblical background예요. 성경적 배경에서 세워진 나라들이기 때문에 네 거 내 거 없어요. 내 거 그런 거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없어요. 18살이면 다 독립시켜요. 그 부모의 재산을 물려받는, 주변의 가난한 자들을 업신여기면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가난하다고 해서 여러분 함부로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라고 잠언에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잠언에 보면요, 가난한 자들에 대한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에 가보면 36절, 너는 그에게 이식을, 이자 말이에요. 이자를 받지 마라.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가난한 자들을 함께 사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자를 취하지 마라. 37. 너는 그에게 이식을 위하여 돈을 꾸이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식물을 꾸이지 말라. 꾸일다 말하면 빌려준다. 이자 받고 빌려주시면, 교회 안에서 이자 놀이 한 사람 보셨어요? 네, 교회 안에서. 어떤 장로님이 돈이 많은 장로님이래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이자를 받고 빌려주는 거예요. 그것도 비싼 이자를. 성경에 보면요, 고리대금 업자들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고리대금. 고리대금이 뭔지 아세요? 고액의 이자를 받고 빌려주는 거. 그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 그런 분 몇 분 봤거든요. 고리대금 업자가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는 비참하더라고요.
네. 정부가 정한 이율이 있어요. 지금은 몇 프로인지 모르겠는데 이율이 있습니다. 그 이상으로 고리를 받는 것은, 높은 이자를 받는 것은 그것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냥 빌려주라 해요. 받더라도 거기 보니까 그냥 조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교회 안에서 그 이자놀이에서도 안 되고요. 돈을 뭐 이자 받고 그냥 빌려주든지 그냥 주든지 해야지, 이자 받고 거기서 <laughs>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이 이자가 없는데 없으니까 빌리는 건데 거기서 고리를 받으면 가난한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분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에? 성경 타지 말라고 그랬는데 땅 투자 교회들이 그 재정 가지고, 아니 지금 선교회도 부족한 판국에, 아니 교회가 그 재정 가지고 땅에 투자 가지고 그 땅에서 그 값 올려가지고 또 짓고 또 짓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성경적입니까? 지금 새벽에 한 300분 이상 들어오거든요. 들으세요. 들으시라고요. 새벽에 300명 이상 오세요. 들으시라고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나? 38절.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를 또는 가나안 땅으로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뭐라 그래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할 때마다 말씀 끝에마다 이 말씀을 하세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 말은 무슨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변이치 말라 이거예요. 에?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우리 문화에 바꿔가지고 합리화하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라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아멘. 네, 여러분들에게 조금 걸리는 말씀이 있어도 이 말씀을 꼭 말씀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지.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어요. 목회 한 40년 하다 보니까요, 고리대금 하다가 마지막에 비참하게 끝나는 사람 많이 봤고요. 영성사역 잘못하다가 마지막 비참하게 죽는 사람 많이 봤어요. 그 영성사역도 제대로 해야지 막 이상하게 막 두들겨 패고 이상한 예언하고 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아주 비참하게 죽어요. 정말 많이 봤어요. 겁나요. 이 사역도 겁납니다. 이게 성경대로 하지 않으면요, 마지막에 가서 완전히 패가망신해요. 그런 사람도 봤어요. 패가망신하더라고. 패가망신. 성경대로 살지 않으면요, 우리 말년이 비참해요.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편리한 대로 말씀들을 합리화하면서 살았던 것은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낸 여호와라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은 우리의 영원한 거소가 아니요, 우리는 나그네요 임시 거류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우리의 최대의 관심을 집중시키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나그네의 심정으로 이 세상을 살되 영원한 저 천국을 우리의 본향으로 삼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이렇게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관을, 우리의 안목을 바꿔주시고 수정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맞지 않는 말씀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걸리는 말씀일지라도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